어떤 수를 14로 나누어도 2가 남고 16으로 나누어도 2가 남습니다. 어떤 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를 구하세요.
뭐지, 뭐지?
가장 먼저 구하는 수가 약수인지 배수인지 파악해야죠. 지난번 나머지와 최대공약수 강의에서 배웠으므로 바로 파악해 볼까요? 어떤 수를 14로 나눈 것이므로 배수를 이용해서 구하면 되겠네요. 공통된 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이므로 최소공배수를 구해서 나머지를 처리해주면 되겠네요. 14로 나누어도 2가 남고 16으로 나누어도 2가 남으므로 구하는 어떤 수는 14와 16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서 나머지 2를 더해주면 되겠죠? 2로 나누어 볼까요? 최소 공배수는 112네요. 나머지 2를 더해주면 답은 114입니다.
수퍼키즈!
Come on!